안녕하세요. 여행을 하며 사진과 영상을 만드는 SG 필름메이커입니다. 항상 매번 느끼는 거지만 오프닝 멘트 없이 영상을 만들다 보니 구독자분들이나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됐어요. 이번에는 좀 인사를 제대로 한번 드리고자 이렇게 나레이션으로라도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강원도 정선에 위치한 정선 5일장이라는 곳을 한번 다녀왔고요. 저는 bike도 타고 있기 때문에 bike 동호회 지인분들 2명과 라이딩을 하면서 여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녹두전. 전병이랑 녹두전 좀 사가야겠다. 쉬지 않겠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다, 좋다. 우회전에 우회전이야.
No, God, please, no! No! No!
아, 길 아름답구만.
So many years has gone by.
예. 아, 좋다, 좋다. 형님, 탱크도 안 열어놓고 갔어. <laughs> 할아버지 와가지고 쳐다보고 있는데.
나는 뒤에.
<laughs>
10,000원어치만 넣어주세요.
이거 왜 이래요?
이걸.
어우, 더워. 쉬지도 않아요. <laughs> 형님 내리고 탈 때 왜 이렇게 끙끙대세요? <laughs> 우회전 가서 200m에서 좌회전, 그리고 5km 직진하면 터널 나오네.
1km 정도, 1.8km 정도 지금 있구나, 너네가.
5km에 터널이 있어요.
난 3.1km.